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실제 주인공의 사주팔자를 가지고 그 최대한 간결하게 사주팔자의 구조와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은 곤명입니다. 을유년, 병신월, 무자일, 병진시. 이 사주의 주인공은 무토일간의 기질을 가진 분으로서 신월에 출생했고, 신월이면 일명 육신으로는 식신절이죠. 그래서 식신성이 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위 환경을 가만히 보니까 식신월에 상관연애 해서 어떤 식상이 핵심적인 어떤 바탕이 되고, 그리고 자날의 진시에 태어나는 바람에 신자라는 글자가 신자진 삼합 수국을 형성해버린 이런 또 모양도 있지요. 그래서 이게 뭐 삼합 수국이라고 신이 완전히 물로 변하고 뭐 완전히 물로 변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이런 연합을 하여서 수국을 형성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주인공은 식신월의 상관년에 식상이 주체가 되어서 재와 연합했으니까 식상생재의 모양으로 지지가 짜여졌다. 고로 해서 이 주인공은 식상생재의 모습으로 살아갈 가능성이 다분히 농후하다. 일명 식복 재복은 달고 나온 사람이구나. 대단한 그릇을 가진 건 아니지만은도 일단은 기본 베이스의 식상생재복을 확실하게 가지고 나온 주인공이다. 여기서 이제 이 식신과 생재, 재성을 누리려면은 뭔가 조금 더 보강이 필요한데, 일간의 주인공의 힘이 있던 그릇이 좀 바탕이 탄탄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비겁이나 또 화생토하는 어떤 인성의 조력이 필요한데, 시간에 강한 편인성이 그래도 자리를 잡고 있다. 진시에 태동한 병화는 그래도 힘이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월간의 편관성, 살성, 여기 연간의 관성, 이것들은 식상이 주도하는 운명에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고 효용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있는 거니까 그나마 또 전혀 절지에 앉았지만은 또 각자가 삼신자진 수국에서 뭔가 어느 정도의 멀리서 그래도 조력을 받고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완전히 소멸된 건 아닙니다. 완전히 힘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일명 또 갑목은 신월이나 신의 근을 절지지만도 신의 적을 두고 있을 적에 주위에 자수, 해수가 첩신하고 있으면은 어떤 절처봉생의 그런 어떤 효력을 또 받을 수도 있다 그랬으니까. 그러나 이 운명의 구조 내에서는 갑을목 관성과 살성은 유용한 가치가 없다. 그래서 지지는 식상생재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모양이 좋고, 천간은 관성과 나의 관계에 뭔가 이 살과 관을 뭔가 조금 그런 껄끄러움을 벗어나려면은 관인소통으로 병화, 정화의 어떤 역할이 필요한데, 이때 병화가 대단히 유용하게 쓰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월지에 있는 식신과 연지 상관에 연결된 고리에서 재성으로 연결되는 것은 이유 없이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식상생재의 어떤 환경이고, 이것을 더 유용하게 내가 취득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병화의 힘이 대단히 뭔가 필요하다, 소중하다 이런 뜻입니다. 병화는 단순하게 화생토의 조력자로서의 그런 힘도 있지만도 관살의 어떤 그런 것을 연결시켜서 관살의 기운을 소통시키는 역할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 주인공은 실제 감명한 사례면서 또 그 상담 무릎 상담을 해준 내용이 식상을 활용해서 인생을 살도록 해라. 또 편인성을 활용하면 더더욱 더 좋을 것이다. 이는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일이죠. 식상은 너의 재능과 재주로서 돈을 벌어라. 관살, 관복은 없다. 이런 것들은 네가 취하기 어렵다. 네 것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관운은 아니다. 극단적으로는 넌 뭐 어려운 공부 안 해도 넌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렇게 상담했던 사례입니다. 대운도 뭐 병술 대운부터는 무난히 가죠. 해자축이 천간으로 오면은 병화를 잡기 때문에 위험하지만은도 지지에서는 있던 식신생기에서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흡수하는 거고, 천간에서는 그래도 병정, 무기, 인성과 비겁으로 연결이 되니까 뭔가 우선 가는 관계 우선 통한다는 차원에서 그래도 모양새가 괜찮습니다. 물론 더 좋은 운은 사오미 남방 화운이 대운에서 지지로 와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그것은 희망사항이고, 요 정도만 천간에서는 인성과 비겁이 연결되어 주고 힘을 주고 지지에서는 뭐 요렇게 와주는 것도 천만다행이다. 고로해서 이 주인공은 뭐 어찌됐든 식재의 복은 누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니 진로 선택이나 뭐 공부를 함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선택의 폭이 자유롭고 뭔가 넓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